미따건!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사랑받지 못한다면 그 삶은 너무 슬프고 외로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의 존재의 가치를 높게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모실 게스트는 결혼을 하면서 인생의 제2의 서막의 문을 열으신 분이 계십니다. 저 같은 배우들 게임도 안 됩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인물이 너무 좋아요.
<laughs>
일단. 자, 꽃중년이죠. 꽃을 든 남자 개그맨 배동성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유, 아유,
어서 오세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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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엄청
반갑습니다.
아니, 너무 멋지게 이렇게
밀렸죠?
네.
소개를 해주셔갖고
아유, 이건 시작에
너무 사랑을 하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불과해요. 예.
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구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네.
인정합니다.
야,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는데 저는 어느 나라를 구했는지 잘 모르겠고요.
<laughs>
아니, 선글라스를 좀 잠깐 벗어보세요.
<laughs> 아, 그럴까요? 네네.
이거 보세요. 눈이 너무 아름다우셨잖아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하니까.
개그맨
<laughs>
나도 젊었을 때 눈 이 정도 됐었어.
배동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지금 늙어서
아,
아, 젊었을 때 그러면 뭐 그러면 늙어 혼자만 늙어 가요?
이렇게 돼. 아니 내가 아니 근데 나는 유별나게 더 늙는 것
같이 늙어 가잖아요.
그게 아니라요.
같아.
네네.
배동성 씨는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있으니까 분위기가 진짜 너무 사랑 그 자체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 네.
나도 아름다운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누굴 이혼을 시키려고 작정을 했나?
<laughs> 얼만큼의 물고기를 잡으실 수 있으세요?
왜 이래?
아, 오늘이요?
네네네.
아, 사실 낚시를 지금 한 6개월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나오셨네요.
아,
근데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이왕이면 한 마리를 잡더라도 큰 거 한 마리 제가 잡고 가겠습니다.
큰 거 몇 센치?
진짜?
왜냐면 떴다 밑다고니 잘 되려면 게스트가 큰 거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네.
아, 그렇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여태 나온 게스트가 몇 센치 정도 잡았어요? 제일 큰 거.
현재 저 지난주에 개그맨 오지원 씨가 잡은 25cm 정도?
네네, 지난주에. 네.
아,
25cm.
근데 그것마저도
25cm.
그거, 아, 그거 못 잡은 거죠.
떨어뜨려 가지고 떨어뜨렸어요. 예. 못 잡은 걸로 되죠.
제가 다 25cm보다 무조건 더 큰 거 잡겠습니다.
예. 예. 진짜?
네네.
와!
못 잡으면 제가 오늘 집에 안 가고 밤을 새서라도 잡고 갑니다.
아니 몇 박 며칠이고?
아, 그러면
네네. 저 약속 지키는 남자입니다.
아이, 아니 근데
네.
배동성 씨가 25cm 이상을 잡잖아요?
네네.
그러면 떴다 미스터고는 시청률 1위 되는 거야.
뭐, 아, 아니 근데 이렇게 저 전투기가 지나가도 여기는 안 끊고 멘트 가요?
저희 프로 아 갑니다.
야, 이거 완전
왜냐하면
다 들려?
생방송이네.
이상하게 내가 뭐 좀 하려고 그러면 꼭 저런 거 아니면 뭐 공사하고 막 알았어.
자, 이제 그만 말씀하시고 가셔.
아, 갈까요, 그럼?
오케이,
네네, 저기 준비되어 있어요.
자, 떴다 비타고 화이팅!
가.
화이팅!
망하잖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누가 더 많이 잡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누가 더 큰 걸 많이 잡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가시죠.
오케이.
네.
Go.
와, 좋다.
아, 오늘하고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아이, 별 말씀, 별 말씀. 네.
아유.
아, 여기.
여기?
동성 씨, 뭐 어때요?
네네.
오랜만에 나오신 거 아닌가? 이거 낚시를 원래 해보셨나?
아니 뭐 어렸을 때부터 낚시를 했고요. 저는 이제 민물 낚시보다는 바다 낚시를 좀 좋아해요.
아, 바다로.
네. 좀 바다는 뭐 기다리는 것보다는 넣자마자 바로 나오니까 가끔.
아니 근데 가만 있어.
네.
우리 저걸로 해야 돼. 우리는 저 그냥 하면 재미없다.
네.
다들 그래가지고 내기를 할 수는 없고 우리끼리 시합을 하는데 저 협찬사에서 걸어주죠.
시합? 네, 네. 뭐 선물을 뭐 걸어줘야지 그러면. 네.
협찬사에서 선물들을 걸어줘서 저 뒤에 다 저 싸놨잖아요.
네.
뭐 저 아쿠아 슈즈, 뭐 저 즉석 인절미, 저 뭐야 저 치매 예방 음료 뭐 이런 거 등등 기타 등등 많아요.
네. 네.
저 그때 그거 퀴즈 맞춰가지고 주는 거 있어가지고 7개 다 맞췄거든요.
네.
지금까지 못 받았어. <laughs>
아니 그거 아니야 지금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긴 뭐 한 달이 남았어요.
가는 중이야, 아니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저기 아시잖아 동성 씨. 저 개그맨 저 오지연 씨랑 김선정 씨 저 출연하셨는데 그때 고기들을 또 큰 걸 잡았어 오지연 씨가.
네. 어. 아, 그랬어요? 네. 오.
그래가지고 1등 했거든.
지연이도 낚시 좋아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초보인데 소가 뒷걸음질 치다 뭐 한다고 그냥 첫 수에 한 25cm 잡았는데 아주 웃겨 죽는 줄 알았어요.
어. 와, 이거 큰 거 잡았네.
예.
상품 줬어요? 또 그것도 택배죠? 그거 봐.
아 택배지, 택배. <laughs> 그때는 뭐 계측으로 하자 그래가지고 큰 거 잡는 사람이 1등 하기로 했는데 그날 경험을 해서 아는데 안 되겠어.
네. 네. 네.
초보들이 많으니까 계측은 계측대로 하고 마리수는 마리수대로.
네. 마리수. 오케이.
오케이? 됐죠? 룰을 그렇게 정한 거고.
네.
자, 그럼 준비된 사수로부터 일단 하나 일발 장전하면서 시작하자고요.
넣어볼까요? 자, 준비됐으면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준비됐죠? 자, 시작. 자,
어려서는 진짜 낚시를 좋아해서 점심시간 때에도 바닷가니까 바로 가서 낚시하고 그랬었었어요. 근데 이제 크고 생활하기 바쁘니까 이게 먹고 살기 바쁘면은 취미가, 네. 그러니까 낚시는 진짜 늘 아 그래 가고 싶어. 또 장비도 다 구입 다 돼 있어요. 민물 낚시부터 바다 낚시까지. 근데 또 잘 안 가게 되더라고. 네. 예. 야, 오늘 아니 우리 저 권 대표님한테 내가 지는 거는 이해하겠는데 우리 성희 씨한테 지는 거는 내가 <laughs> 망신인데.
아니 그럼 가만히 있어봐. 네. 촬영할 때 이렇게. 그래. 아니 이거 와 쟤네들. 아니 감독님 저 비행기들 좀 어떻게 처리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그게 아니고 대를 세워서.
자, 우리 저 성희 씨 보니까 고기 잡는 게 아니라 사람 잡겠는데.
그러니까.
<laughs>
사람
아니 병준 씨, 이거 제대로 좀 알려주고 낚시를 해야죠.
예, 예. 가만있어, 알려줘야 돼. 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 네.
초보니까 이거는 저 손을 봐줘야 되는 상황이야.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laughs> 사람 잡아, 맞아.
사람 잡기.
이러다 사람 잡겠어.
아니 진짜 사람 많이 잡아요. 네.
아, 다쳐요?
다치죠, 그럼. 아니, 그리고 이게 원래 초보들이 잘못하면은 옆에 사람 막 코 끼고 그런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야.
네.
응? 물고기 잡으려다가 사람을 잡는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좀 짧게 해줄게.
근데 나는 참 궁금한 게 우리 권 대표님이 낚시에 이렇게 조예가 깊은 줄 몰랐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나 오래 했어요.
그러니까.
연기 생활 하면서 이제 힘들고 지칠 때 있잖아요.
네.
그럴 때 난 이게 서정적이고 좋더라고요. 그 바다 낚시보다 이게 더 좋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지칠 때 골프 칠 때 우리 권 대표님은
아, 그렇지. 골프로 하시잖아. 난 낚시를 한 거지.
낚시를 하셨네.
그렇죠. 예.
그런. 권 대표님 거 왔는데?
그럼 가세요, 빨리.
입질한다, 입질한다.
그러니까 아니. 자, 됐어, 됐어.
내가 건져요?
아, 원래 그 초보들 낚시 가리키면 고수들은 자기
네.
맞아.
낚시를 포기해야 되는 거야.
잡을 시간이 없어.
그래서 낚시 스승님을 잘 만나야 돼요. 초보자들은. 고수들은 원래 자기 낚시 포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동성 씨는 저 원래 연극영화과 출신인가요?
네, 연극과야.
아니, 근데 어떻게 배우를 안 하시고 저 개그맨을 하게 되셨어?
그러니까
생긴 비주얼은 완전히 멜로 영화 주인공감인데.
우리 동문들이 다 그 얘기예요.
예.
너는 영화나 배우, 영화나 이제 드라마 할 줄 알았는데 왜 개그를 하느냐.
동문들이? 네.
근데 학교 다닐 때는 진짜 배우나 야, 이거 얘기할 새가 없네.
아, 뭐 얘기를 <laughs> 해요.
개그 필요하서.
상품, 아니 근데 이상하게 출연하는 게스트들이 전부 상품에 눈이 어둡더라고.
근데 이제 제일 친한 친구가
<laughs>
<laughs> 상품을 얻으면 뭐에 상품을 주지를 않는데.
우리 이제 두 분하고 동기 우리 김정균 씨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아, 있죠. 예.
김정균이는 이제 꿈이 개그맨이었어요. 그래서 정균이는 개그맨이 된다고 그랬고 나는 이제 배우가 된다고 그랬고.
개그맨 시험에. 아, 원래.
그래서 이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들 따라서 개그맨 시험 봤는데 저만 홀라당 붙어버린 거예요.
예. 오.
아.
김정균이 떨어지고.
아, 떨어지고 다.
네.
이야, 그거, 그런 일도.
그래서 참 운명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둘이요. 네.
그러면은 전부 저기네.
네.
서울예전, 서울예전에서 저 전공들을 그럼 다 연기하신 거야?
네네네. 서울예대. 네네. 연기 전공이 있죠. 네. 근데 학교 다닐 때 우리 정균 씨는 뭐 주인공을 못했지만 저는 다 주인공 맡았어요.
아, 예, 그 연극
네네.
오,
다녔을 때요?
네네네.
그렇구나.
아니, 근데 저기 하셨잖아요.
네.
연기도 하셨잖아요. 나하고 우리 저희 MBC 나하고 드라마 한 적 있으세요?
아, 드라마 많이 했어요. 네. 예.
기억나세요? 제목은 예, 그래가지고 내가 저기 마담 역할 했었지.
저 베스트 드라마. 베스트, 저, 네. 맞아요. 왕제비 무도별곡이라고 그 주인공이 있었잖아요, 제가.
아.
네.
그때는 많이 했어요.
그쵸? 많이 하셨죠?
KBS 드라마 시티도 했고 드라마 약속, KBS도 이제 복희 누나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이 했고, 네.
아,
드라마를 그럼 많이 하셨구나.
많이 했어요. 네.
그러면은 다음번에 우리 제가 준비하는 영화에 초대하시면 어떻게 출연 당연히 하시겠네?
아유, 당연하죠. 뭐 작품만 좋으면.
작품이 좋아야 된대요. <laughs>
<laughs> 이왕 나가는 거 작품이 좀
아,
작품이 좋아야
좋아야지.
당연하죠.
된대요, 대표님.
아니, 저는 지난번에 오지원 씨 얘기하던 무슨 뭐 맞박이와 뭐 거북이와 이무기나 이런 거 안 찍어요.
시덥지 않은 거 나가갖고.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저 고급스러운 거 찍어요. <laughs>
근데 참 이게 낚시 나와보면 좋은 게 뭐냐면 시간이 간줄 몰라.
그렇죠.
이렇게 찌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1시간째 앉아 있는지 2시간째 앉아 있는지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맞아. 맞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가는 걸 모른다는 거는 고민이 많으세요?
그만큼 아니 그만큼 이제 여기 나오면 다 내려놓고, 네, 여기만 집중하니까 다른 이제 별 생각이 안 나는 거죠.
그만큼? 생각할 게 많으셔? 많은 걸.
이 매력에 한번 빠지면 진짜 헤어나지 못하는 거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바다 낚시를 좋아하는 거가 뭐냐면 물때만 잘 만나면 진짜 넣자마자 막 나와요.
네. 그쵸?
넣으면 바로 나와요. 그것도 보통 사이즈가 아니야.
크죠?
너무 이만한 것들 나오니까 그 회 쳐먹어도 맛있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고, 네. 고향이 목포니까 직접,
아,
목포.
네. 저는 이제 생활 낚시를 많이 했어요.
목포시구나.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생활 낚시?
목포 정도는 그냥 뭐 바닷가에 아무 데서나 그냥 낚싯대 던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 목포에서는 이제 운절이라고 그러는데 망둥어. 망둥어 낚시 아주 재밌거든요. 손맛이. 네.
그건 뭐 그냥 미끼도 아무거나, 응? 아무거나 해서.
네, 캐치.
아, 이거. 야, 이거 봐라.
아이고, 야, 이거, 야, 이거.
야. 어허, 이거 봐라.
아하, 입질은 좋은데.
우리 프로가 이상하게 이게
아, 나 찍기 전에는 한 마리 잡았는데. 카메라 담기 전에는요.
그게 원래 연습할 때는 그런 거야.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연습할 땐 잘 되는데도 그 본 게임에 들어오니까 이게 잘 안, 입질이 또 안 되네.
<laughs> 원래 그런 거예요.
아니, 드라마도 리허설 할 때 잘하는 사람이 있고 또 본방 딱 촬영 들어갈 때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진짜 이게 카메라 울렁증 있는 사람들은,
오, 뭐야, 이거 설마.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아!
이야!
<laughs>
어!
<laughs> 이야!
어! 오!
야, 설마.
아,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laughs> 이야,
야!
아, 진짜.
설마가, 어우, 설마 설마 했는데 대를 이렇게 세워.
와! 야!
기울여.
대박!
그렇지, 그렇지.
내 예감에 성희 씨가 무조건 1등이다.
진짜.
또 쳐보고 또 여성분이고 해서 핸디캡 좀 드리려고 그랬더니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laughs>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아, 진짜.
와, 대박.
야, 그거 아깝네.
그러니까요. 아까 잡은 데.
그게 원래 떨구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떨어져요?
마리수에도 안 되고.
얘가 딱 안 물은
아, 그거,
확실히 안 문 거죠.
거죠?
그렇지.
네.
챔질을 정확하게 했어야 되는데, 어영부영 드러내니까.
아, 너무 재밌네.
성희 씨, 낚시하는 사람들이 뻥쟁이들이 많은 거 아세요?
<laughs> 네? 네. 막 <laughs> 그럴 것 같아. 뻥쟁이가 많아요?
뻥쟁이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놓친 고기가
그럼.
네.
제일 크대잖아요.
아,
그럼.
그러니까 본인들이 놓친 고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런 뻥. 네.
야, 내가 이만한 거 놓쳤잖아.
아.
이만하면 몇 센치야 지금? 한 8자 되잖아, 8.
38. 네.
어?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야, 그것도 고기냐? 어? 나 요만한 거 잡았다고. 이만한 게 뭐냐? 눈과 눈 사이가 요만하다. <laughs> 고기.
그게 이제 무슨 얘기,
어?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야, 그거는 깹다 안 돼. 야, 나는 이만한 거 잡았다. 손톱만한 거. 그게 제일 조그만데 그랬더니 비닐 하나가 고기 비닐 하나가 이 정도.
와. 이만했다.
그렇지. 그러니까 얼마나 큰 사이즈였겠냐.
그럼.
그러니까 뻥쟁이들이 많아요.
그럼, 동전,
예.
90년대 개그 토크네요.
예.
그래, 지금 뭐, 저 게스트 모셔다가 갑자기 뭐,
그렇다고 봐야지. 다 우리 90년대 출발하신 분들이잖아요.
90년도에 들어오셨죠.
네, 90년도에.
나 90년, 우리 91년.
91년도. 네, 다음 연도에.
예.
네.
90년도 KBS 코미디 무슨 탤런트라고 뒤에 적혀 있더라고.
탤런트. 네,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 그래서 나는 코미디도 하고 탤런트인 줄 한 줄 알았어.
아.
네.
그럼 그때 동기분들 중에 제일 잘 된 분이 누구세요?
저하고 우리 김지선 씨하고 둘만 남아있어요.
아, 김지선 씨.
네, 둘이 남아있어요. 그때 지선이가 19살 때 들어왔고, 네, 저희는 군대 갔다 와서 좀 늦게 들어오고.
아, 진짜 어린 나이에 들어왔구나. 그때 몇 명 뽑으셨어요?
그때도, 아, 이거 안 잡히네.
저희가 상, 이제 본상 받은 건, 오!
하하, 야!
오, 야!
아, 저 인정 아니죠.
아, 이건 붕어도 아니고
저는 저 붕어도 아니고, 저 피레미
피레미야,
피레미, 피레미.
완전히 피레미.
놔주세요.
야, 야, 인정.
아, 그 창피한 거예요. 저는 아니 낚시인으로서 인정입니까?
야, 나는 이거, 아니, 이거 인정이에요, 인정.
아, 권 대표님, 낚시인으로서 인정이에요?
어우, 이거, 아, 방생 아니에요.
<laughs>
피레미는 이거 도리뱅뱅 너무 맛있어요.
아, 놔주세요, 그냥.
아니, 아니야, 이건 놔주는 게 아니야.
크지를.
이거 오리지널 피레미야. 이게 도리뱅뱅이라는 요리에 좋은 요리야, 이거. 너무 좋아.
그거 하려면 한 30마리 잡아야 되는데.
야, 그렇지.
도리뱅뱅.
이제, 아우, 야, 이거. 일단 마리수로는 내가 1등 했네. 아이고, 힘드네, 힘들어.
저거 찌 잘못된 거죠?
당연합니다.
1등 하시려고.
오, 잡았다.
와!
아, 놓쳤어.
아하, 야, 이거 막 나오네 이제.
야, 와, 손맛 좋았는데.
이건 뭐야? 잠깐만.
밥 대신 떡! 물만 먹고 주물러 먹는 즉석 인절미 만나! 학교에서, 유치원에서, 야근할 때도, 절이나 교회에서, 어르신들도 낚시, 등산, 여행, 비상식량으로도 최고! 자, 우리 딸. 전통 인절미 맛 그대로 만나! 문의 1668-3124. 간편할수록 세상을 더 빨리 바꾸는 즉석 1분 인절미 만나. 떡! 떡!